라면을 좀 더 색다르게 먹고 싶을 때 있지 않나요? 오늘은 크림 파스타보다 훨씬 맛있는 투움바 라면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양파 반 개 준비해서 이렇게 얇게 썰어주시고 볼 준비하고 냄비에 물 올려주고 내 사랑 진라면 준비해요. 끓는 물 되면 면 넣어주고 반 익으면 재빠르게 건져내주세요. 채망에 잠시 두시면 돼요. 후라이팬 준비해주고 불 켜주고 식용유 예쁘게 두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썰어놓은 양파 넣어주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잘 볶아주세요. 양파가 익으면 칵테일 새우 네 마리 정도 취향에 따라 넣어주시고 새우가 빨간 옷으로 변신할 때까지 볶아주세요. 여기 한국인의 맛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시고 마늘향이 맛있게 올라올 때까지 좀 더 볶아주세요. 이제 하이라이트 우유 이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. 보글보글 할 정도로 끓여지면 정말 좋아하는 체다치즈 두 장 넣어주세요. 한 장만 넣으셔도 돼요. 이제 라면 스프와 야채 스프 다 넣어주시고 매운 스프는 반만 꼭 넣어주세요. 색깔이 아름다운 주홍빛으로 변하게 되면 반만 익혀졌던 면을 풍덩 넣어주세요. 치즈 소스와 면이 진하게 될 때까지 잘 섞어주시면 매콤꾸덕한 투움바 라면 완성! 자, 이제 분위기 나게 예쁜 그릇 준비해서 덜어내주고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. 이건 진짜 라면 색다르게 먹고 싶을 때 드셔보세요.